스트레스 없는 맛있는 다이어트식 칼로리는 낮추고 맛은 높이는 최고의 식단. 이 제품은 바로 다신샵 성수동 구백오 닭가슴살 칠리깐풍기입니다. 이 제품은 다이어트 중에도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찐템이에요. 백삼십 그램짜리 개별 포장으로 총 두 개가 들어있답니다. 전자레인지에 딱 이 분만 돌리면 겉은 쫀쫀하고 속은 부드러운 완벽한 식감이 나와요. 특히 이 칠리 깐풍기의 양념이 정말 미쳤어요. 매콤달콤하면서도 자극적이지 않아 중독성 있답니다. 밀가루 제로라서 속 편하게 먹을 수 있고 다이어트 간식으로 딱이에요. 운동 후 보충식이나 도시락 반찬으로도 활용도가 높아서 혼밥하기에도 정말 좋아요. 이 칠리 깐풍기 덕분에 저의 다이어트는 더욱 즐거워졌답니다. 여러분도 꼭 한번 드셔보세요. 맛있어서 후회 없을 거예요. 와, 이런 성수동 구백오 저당 닭가슴살 마늘간장치킨 진짜 처음 봅니다. 그동안 먹었던 닭가슴살은 퍽퍽해서 별로였는데 이 제품은 다릅니다. 겉바속촉의 완벽한 조화, 마늘간장 소스가 배어들어 정말 맛있어요. 게다가 밀가루 없는 건강한 치킨이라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백삼십 그램씩 두 개로 구성되어 있어 한 끼 식사로도 적당하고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서 바쁜 날에도 딱이에요. 이 저당 닭가슴살 덕분에 제 일상이 도파민으로 가득해졌습니다. 진짜 추천해요. 이 제품은 다신샵의 성수동 구공오 닭가슴살 꿔바로우입니다. 이건 진짜 다이어트 음식이라고 믿기 힘든 맛이에요. 총 두 개가 들어있고 각 백삼십 그램으로 딱 간편하게 먹기 좋죠. 전자레인지에 이 분 삼십 초만 돌리면 완성되는데 심지어 노밀가루라서 더 죄책감 없어요. 닭가슴살로 만든 거라 퍽퍽할까 걱정했는데 쫄깃하고 촉촉함이 살아있어요. 새콤달콤 소스는 정말 끝내줘요. 다이어트 중에도 이런 맛있는 걸 즐길 수 있다니 정말 행복하네요. 간편식 찾고 계신다면 이거 강력 추천합니다. 맛있는 다이어트를 경험해보세요.